밥 먹고 하죠.
그렇게 하지요. 그렇게 하지요.
새참은 언제 주나요? 이래봬도 밥값은 합니다.
삼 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이래봬도 밥값은 합니다.
새참은 언제 주나요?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이 번 부대, 이 번 부대, 삼 번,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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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번 부대,
밥 먹고 하죠.
네.
일 번 부대,
가자.
삼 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새참은 언제 주나요?
먹었으니 일해야죠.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새참은 언제 주나요? 밥 먹고 하죠. 밥 먹고 하죠. 새참은 언제 주나요? 새참은 언제 주나요? 알겠습니다요. 먹었으니 일해야죠.
네. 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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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
사 번 부대,
밥 먹고 하죠.
이래봬도 밥값은 합니다.
새참은 언제 주나요?
어디로 갈까요? 네. 어서 어서. 가자.
새참은 언제 주나요?
어디로 갈까요? 가자, 가자, 가자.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새참은 언제
이래봬도
설정됐습니다.
주나요?
밥값은 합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새참은 언제 주나요?
어디로 갈까요? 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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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 네.
일 번 부대,
어디로 갈까요? 어서, 어서. 가자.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어디로 갈까요? 네.
일 번 부대, 삼 번 부대, 사 번 부대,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집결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밥 먹고 하죠.
이래봬도 밥값은 합니다.
일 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어디로 갈까요? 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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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 받아라! 받아라! 어디로 갈까요? 가자. 어디로 갈까요? 어서 어서.
일 번 부대,
어디로 갈까요? 가자. 어디로 갈까요? 어서, 어디로 갈까요? 가자. 어디로 갈까요? 어서 어서. 가자. 가자. 받아라! 가자. 받아라! 어디로 가자. 갈까요? 네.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어서 어서.
일 번 부대, 삼 번 부대,
새참은 언제 이래봬도 밥값은 새참은 언제 주나요? 먹었으니 일해야죠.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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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네, 가자, 가자, 가자.
일 번 부대,
받아라. 네, 받아라.
일 번 부대,
네, 어서 어서, 어서 어서. 네.
일 번 부대,
어디로 갈까요? 어서 어서, 어서 어서, 어서 어서.
일 번 부대, 삼 번 부대,
새참은 언제 주나요? 이래봬도 밥값은 합니다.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어디로 갈까요? 어서 어서, 어서 어서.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삼 번 부대, 오 번 일 번 부대,
밥 먹고 하죠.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먹었으니 일해야죠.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네, 가자. 네, 가자. 네, 네. 어디로 갈까요? 어디로 갈까요? 어디로 갈까요? 네, 가자, 가자. 어디로 갈까요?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가자. 어디로 갈까요? 어서 어서. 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네, 어서 어서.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일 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어디로 갈까요? 어서, 가자. 어서 어서 가자. 받아라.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받아라.
일 번 부대,
받아라.
일 번 부대,
받아라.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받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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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서 어서. 네, 받아라. 어디로 갈까요?
일 번 부대,
어서 어서. 받아라. 네, 받아라. 네, 어서 어서. 네, 어서 받아라.
일 번 부대,
받아라. 어디로 갈까요? 받아라. 네,
일 번 부대,
어디로 갈까요? 어디로 갈까요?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가자. 어디로 갈까요? 가자. 네. 받아라. 받아라.